먹어. 치지직 어드벤처 뭔 치지직 어드벤처. 그냥 자꾸 여기 숲에서 실례되는 거 하지 마. 숲에서는 숲에 관련된 거, 치지직에서는 치즈에 관련된 거. 응? 아 맞다, 나 저기 불고기 시켰구나. 자, 이제 영도 내림 할게요. 오늘 영도 많이 못 봐. 영도 내림. 자, 영도 내림. 뭐야? 자, 영도 내림 뿌곡소리 영도 내림. 영도 내림. 영도 그렇게 많이 못 봐.